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가 오늘 음, 센트디 제품 한 달 후기를 어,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찍었습니다. 일어난 지 얼마 안 된 상태라서 얼굴이 땡땡 부었어요. 일단 뭐 거두절미하고 후기로 넘어가자면 살이 쪘어요. <laughs> 시작 전 몸무게가 오십삼 킬로그램였는데 지금 바로 쟀거든요, 몸무게. 재보니까 오십사 점 육, 정확히 일 점 육 킬로그램가 쪘네요. 얼굴도 보시면 이게 붓기인지 살인지 <laughs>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음, 뭔가 더 빵실빵실해진 것 같고 믿었었는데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믿었었는데 역시 운동이 답인 것 같아요. 여러분, 이 센트디 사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뭐 도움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또 저 각자 어 그 제품이 맞는지 안 맞는지 뭐 그것도 차이점이 있겠지만 일단 저는 아무런 효과도 못 봤어요. 그냥 평소와 다름없이 똑같이 두 끼 식사하고 운동 안 하고 똑같이 생활했어요. 뭐 달라진 거 없고 더 먹는 거 없고 덜 먹는 거 없고 뭐 운동을 했다거나 더 심하게 안 했다거나 이런 거 없이 똑같이 지냈는데 일 점 육 킬로그램가 증가했습니다. 너무 그 다이어트 보조 식품 뭐 이런 거 맹신하지 마시고 맛있는 거 먹고 우리 같이 운동하면서 건강하게 <laughs> 다이어트 해봐요. 저도 진짜 이제 요가를 끊어볼 생각이에요. 조금 살을 이제는 빼야 되지 않을까. 어, 이제는 마지노선인 것 같아서 좀 정신 차리고 운동을 해볼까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결론은